권혜준.
좋아하고 있지?
아니, 지금 표정이 없어. 권혜준, 좋아?
<laughs> 웃지 지금?
아, 모르겠어.
웃잖아 지금. 슈! 슈!
타지 말아봐봐. 그만두면 어떻게 하나 보게. 안 타면 어떻게 하나 가자 그래봐.
가라 그러잖아. 가라 그러지 지금.
아니, 나와봐, 엄마. 가려고 해봐, 한번.
가?
빼려 하지, 아니. 그만 안, 안 탄다고.
안, 안 탈 거야? 해?
탄다.
해? 가라 그러잖아. 좋아해. 좋아해. 엘리베이터 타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네 태워주면 좋아해. 웃잖아 지금. 웃고 있지 지금.
많이 안 웃어. <laughs> 아, 웃겨.